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많은 분들이 채널 앞에 모여주셨네요. 아이디 설마가 진짜 되는 그날까지 지원한다. 아이디 한 번쯤은 합격의 문자 나도 오겠지. 아이디 민간기업에서 공공기관으로 전직한다. 아이디 우리 이제 합격하게 해주세요. 아이디 직무수행계획서 그까짓 것 대충 하면 안되네. 아이디 이제는 때가 됐다 합격할 때가 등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공무원 공공기관 입사 지원을 위한 나라일터의 채용 공고를 분석하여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 작성을 위한 강의를 포기하지 않고 쭉 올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이 강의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강의를 시청하시기 전에 조금씩 좋아요, 구독, 응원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경찰병원 공무원 분야 지원에 대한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 강의 중 일부 순서입니다. 혹시라도 바쁘셔서 강의 영상을 띄엄띄엄 보시거나 아니면 빨리 감기로 점프하신다면 첫사랑과 헤어진 이후 최대의 후회를 하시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모쏠인데요 하시는 분은 네, 이해합니다. 그냥 마음대로 하세요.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을 위해 우선 모집공고 분석하고 그것을 토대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에 적용하는 방법과 예시가 순차적으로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달려보시는 것이 합격을 위한 피가 되고 살이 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지금 강의하는 저의 소개는 우측 상단 영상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강의를 진행하는 사람의 프로필은 중요하겠죠? 우선 채용 개요를 살펴보면 채용 분야, 직급, 인원, 채용 기간, 근무 예정 부서 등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채용 분야 중 공업 채용, 직급 공업 주사보, 일반 임기제 채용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공고에 명시된 직무기술서는 참고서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그냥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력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를 작성하려고 하니 막막하거나 엉뚱하게 적는 것입니다. 밥을 짓기 위해서도 쌀을 씻고 뜸을 들여야 하는 이치와 같습니다. 그래서 직무기술서 분석하고 뒤에 말씀드릴 경력 분석 기술서를 먼저 작성한 후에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그리고 직무수행계획서를 적어야 합니다. 이것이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를 잘 작성하는 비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직무기술서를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직무기술서에 명시된 어떤 것과 부합되는지 어떤 것과는 부합되지 않는 건지를 면밀히 파악해서 부합되는 것을 중점적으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에 반영하면 됩니다. 직무기술서에 있는 주요 업무나 필요 역량, 필요 지식, 응시 자격 요건, 우대 요건 등이 명시되어 있는데 이를 모두 갖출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필수 자격 요건, 응시 자격 요건은 한 가지 이상은 반드시 충족해야 되겠죠. 전부 다 충족하는 지원자는 재입사자 외에는 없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본인과 부합되는 것만 중점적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그럼 직무기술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기술서 첫 번째 파트입니다. 주요 업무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주요 업무에 대한 공통적인 키워드를 정리해두고 그것에 대해서 나의 유사 경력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것을 직무 분석이라고 하는데 구체적인 설명은 강의 1, 2부 후반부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18조 관련 안전관리 자 업무, 이것이 가장 큰 핵심 키워드입니다. 그 하위 개념으로 산업안전보건법, 그 다음에 재해예방 계획 수립 등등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의 모집 공고의 상위, 하위 키워드 분류가 왜 중요한지는 역시 강의 1, 2부 후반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격 및 경력 뒷부분에 이제 자격 및 경력 부분에 대해서 나오는데 바로 뒷 슬라이드에서 여기서 우선 먼저 좀 설명드리면, 자격 및 경력 요건에서 보면 산업안전기사 또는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 후에 관련 분야 경력이 몇 년 정도 있어야 된다고 정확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격 요건을 충족 못 시키면은 지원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 외에 주요 업무에 나와 있는 다른 키워드들은 직접적인 경험이 없더라도 직무 분석을 통해서 유사 경험을 찾아내서 나의 상세 업무, 여기 모집 공고에 나와 있는 주요 업무를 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상세 업무를 끌어내서 그걸로 가지고 내가 모집 공고에 나와 있는 주요 업무를 잘할 수 있다라고 설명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것들도 직무 분석이라고 부르는데 이것 역시 강의 1, 2부 후반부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 역량입니다. 필요 역량은 정성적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소서에 주로 들어가겠고, 필요 역량 중 본인이 성공사례를 갖고 있는 역량만 미리 선택해 두고 그것에 대해서 성공사례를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공공기관의 채용 방식은 대부분 NCS 기반 채용인데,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지원자가 쓰고 말하는 것을 사례로 입증하라는 것입니다. 필요 지식에 대해서 언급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구체적으로 산업안전보건법, 법령의 이해 및 안전보건관리체제 운영 업무, 위험성 평가 등에 의한 위험 등급 및 위험요소 점검 방법과 절차, 이렇게 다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런 지식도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를 적을 때 이런 지식을 구비하고 있음을 본인의 성공사례로, 즉 구비해서 활용했던 경험, 상세 업무를 통해서 활용했던 경험을 성공사례 위주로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에 반드시 넣어주셔야 합니다. 네, 그래야 합격률이 높죠. 최종 합격을 말하는 겁니다. 자, 직무기술서 두 번째 파트입니다. 예, 응시 자격 요건 해가지고 자격 및 경력이라고 나와 있죠. 예, 여기서 구체적으로 정확히 명시되어 있으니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지원하지 말아야 됩니다. 간혹 보면은 뭐 3년 이상인데 2년 9개월, 2년 11개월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정량적으로 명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판단해서 지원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 최종 합격에서 분류됩니다. 왜냐하면 다 경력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면 우대 요건은 없습니다. 예, 우대 요건은 없습니다. 자, 시험 방법을 보면 1차 서류 전형, 2차 면접시험, 필기시험은 없습니다. 우선 서류 전형을 먼저 살펴보면 해당 직무수행에 관련되는 응시자의 자격, 경력 등이 정해진 기준에 적합한지를 심사하여 적격 또는 부적격으로 판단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특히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데, 특히 이 부분 의무직, 약무직, 공업직, 간호직의 경우에는 응시자격, 앞서 슬라이드에 말씀드린 응시자격, 대표적으로 공업직으로 설명드렸죠. 응시자격만 적격 여부를 판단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응시자격 적격 여부만 판단. 그럼 응시자격 적격이 맞다 그러면 무조건 다 서류 전형 통과시키겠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10배수 초과, 20배수 이하, 20배수 초과까지도 나오는 겁니다. 아마 추측건데 이 분야의 지원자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 가장 지원자들을 괴롭히는 이는 입사지원 서류는 뭐 별로 중요도가 없겠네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이것은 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왜? 서류 전형을 통과시킨다 했으니까 자격만 맞으면. 그런데 말입니다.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는 입사지원 서류를 필터링한 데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단 모든 분야에서 이 서류를 제출해야 되고, 적격 여부만 따지겠다면 아까 말한 의무직이나 약무직, 공업직, 간호직은 뭐 자기소개 직무수행계획 제출 안 해도 된다고 이야기하실 건데, 그런 말은 모집 공고에 없습니다. 그럼 이게 어디서 가장 결정적인 판단의 근거가 되냐면, 입사지원 서류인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는 최종 면접 시 질문의 근거가 됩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면접관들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서류 전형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분야들이 영향을 미치지 않다 손치더라도 그 분야의 지원자들도 역시 이것을 제대로 적어야 최종 면접에서 통과할 확률이 높습니다. 최종 합격이란 거는 결국 최종 면접에서 합격해야 최종 합격이 되는 거지, 서류 전형 맨날 합격한다는 건 의미가 없는 거죠. 예. 게다가 간혹 보면 자기소개서는 본인의 힘으로 쓰고 직무수행계획서만 컨설팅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는 제대로 썼다 그러면 연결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는 순수 본인 힘으로 작성한 것이라 노란색이라고 한다면 직무수행계획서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다. 그러면 그 색깔이 빨간색이 되겠죠. 그러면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면접관은 이것이 직무수행계획서가 대필이구나 라고 판단하는 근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모집 공고와 지원자의 이력서를 먼저 분석하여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 작성법에 대해서 컨설팅을 하기 때문에 본인이 쓴 것처럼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최종 합격자를 배출해 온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이때까지 쭉 서류 전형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렸고요. 예. 이렇게 다시 한번 보시면, 네.
이런 분야들, 특히 의무직, 약무직, 공업직, 간호직의 경우에는 아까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제 앞서 설명을 듣고 여기를 한번 더 봐 주십사 하는 의견에서 다시 한번 언급드렸습니다. 자, 가산요건을 보면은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이라고 있습니다. 1급에서 3급까지의 가산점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험 방법의 두 번째인 면접 전형을 한번 볼까요? 면접시험. 여기 평가 요소를 보면은 공무원으로서의 정신자세가 가장 먼저 언급되어 있고, 그 다음으로 전문지식과 그 응용 능력 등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위주로 질문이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것만 나온다는 건 아니고요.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에 그 내용들을 그래서 미리 적어둔 지원자는 훨씬, 왜냐하면 제가 그 지원자는 자기가 질문지를 던진 거랑 마찬가지니까 답도 준비해 놨겠죠. 훨씬 유리합니다. 따라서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 작성 시 면접을 바라보면서 작성해야 하고, 그래야 면접관의 답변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쓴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는 면접관의 대답을 유도한다. 예상 질문을 미리 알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고, 그래서 반대로 이야기하면 대필이 아니고 작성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이런 면접시 평정 요소를 고려한 준비도 그 출발은 직무기술서를 분석해서 직무 분석을 하고 한 뒤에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를 적어두는 것이 중요한데, 그 전에 또 하나의 중요한 양식이 있습니다. 경력 분석 기술서라는 양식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적어야만이 합격률이 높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특히 경력 분석 기술서에 대해서는 뒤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수에 대해서 분야별로 명시되어 있으니 참조하시고, 임기제의 경우에는 자격, 경력 등을 고려하여 협의 결정이라고 되어 있지만 아마 강력한 협의는 불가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공기관은 예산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민간기업의 연봉 협상처럼 탄력적이지 못합니다. 이런 점을 사전에 숙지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접수기간, 접수처, 접수방법 등 마감일까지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11월 28일까지 등기 접수 되어 있습니다. 방문 접수도 가능하다고 보면 밑에도 나와 있네요. 등기와 방문 접수, 마감일은 11월 28일까지입니다. 자, 그럼 모집 공고를 분석하고 특히 직무기술서 혹은 직무설명서라고도 하기도 하는데요. 그것을 중심으로 나의 경력과 역량에 부합되는 것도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모집 공고에 나와 있는 주요 업무를 나에게 맞도록 우선순위로 재정립하는 게 남았습니다. 이것을 직무분석이라고 합니다. 직무분석에 대해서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 순서는 경력분석 기술서를 먼저 작성하고 자기소개서, 직무수행 방향잡기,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최종 응시원서에 작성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위의 단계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경력분석 기술서가 필요한지를 설명드리면, 보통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등의 입사지원서를 작성하실 때 사전에 자신의 경력에 대한 정리 없이 바로 작성을 하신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생각의 정리가 잘 되지 않고 작성하면서 생각하려고 하니 작성하기가 힘들거나 엉뚱하게 작성하게 됩니다. 실제로 한 분야에 10년 넘게 근무한 분들에게 본인의 그 분야 장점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등등 이런 하나만한 얘기로 대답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것은 역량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등의 입사지원서류 적기 전에 사전 준비 작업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본격적인 경기에 앞서 준비 운동을 하는 것과 같은 원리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경력분석 기술서의 용도를 중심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나의 경력을 모집 공고에 맞춤형으로 생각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둘째, 모집 공고를 통한 나의 직무수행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입니다. 셋째, 모집 공고의 주요 업무와 나의 상세 업무에 대한 매칭입니다. 앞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 순서에서 언급해드린 직무분석과 경력분석 기술서 작성이 왜 중요한지는 우측 상단에 직무수행계획서 컨설팅 3탄의 일부를 꼭 시청 바랍니다.
니맘알아취업연구소 유튜브 채널의 동영상 목록에 보시면 동영상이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성공사례 적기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프로그램 활용법과 함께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성공사례 적는 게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나의 강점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공사례를 정리하다 보면 자연히 이 주요 업무 밑에 속한 상세 업무에서 나의 강점이 무엇인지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지원자의 업무상 강점에 대해서 구체적이면서 변별 있게 기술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강점에 대한 근거 제시가 됩니다. 강점만 기술해 놓으면 진정성이 떨어집니다. 그것을 입증할 만한 근거를 반드시 제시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성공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공공기관의 채용심사 기준인 NCS 기반에 부합됩니다. NCS 기반이란 한마디로 사례적기입니다. 성공사례 적는 법과 예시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성공사례 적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성공사례를 적기 위해서는 그냥 막 적는 것이 아니라 틀이 필요한데요. 그 틀을 프로그램이라고 부릅니다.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을 위한 주제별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물론 그것에 대한 활용법도 설명드리고요. 여기서는 성공사례 적는 프로그램 중 가장 간단한 것, 흔히 말하는 스타 원칙에 입각하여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원 직무 및 작성 분량에 따라 더 구체적이고 다양해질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문장들로 이루어져 있고 지원자가 작성해야 할 부분은 땡땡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땡땡 부분만 지원자가 작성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면접관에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어필되기 위해서 틀을 잡아 놓은 것이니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오른쪽에는 이 프로그램의 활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활용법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우측 상단에 직무수행계획서 컨설팅 3탄의 2부를 꼭 시청 바랍니다. 역시 니맘알아취업연구소 유튜브 채널의 동영상 목록에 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맞춤형 컨설팅으로 작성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경찰병원 공무원 일반 임기제 의료기술서기보 강의 2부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